안녕하세요. IT 인프라 유저그룹의 조은입니다. 저희가 세션을 지금 진행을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영상으로 설명드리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좀 녹화하게 됐습니다. 아무래도 지금 최근에 아이티가 굉장히 인기가 많고 많은 좋은 세션들이 열리고 좋은 내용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세션들이 기술적이거나 아니면은 뭐 경력상을 어떻게 하거나 이런 내용들이 주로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굉장히 IT 혜택을 많이 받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취업을 준비하는데 요즘에 뭐 돈이 좀 많이 든다라든가 아니면, 아니면 뭐 주니어분들이 좀 성장하는 것 자체에 대한 되게 고민이나 특히 요즘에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잖아요. 뭐 클라우드가 나왔고 쿠버네티스가 나왔고 뭐 컨테이너라든가 기타 등등 데브옵스 뭐 에스알이 기타 등등등을 보면서 아, 대체 저런 걸 어떻게 해야 되나, 뭐 너무 먼 길을 제시하는 세션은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그 시작하는 단계쯤 뭐 이제 취업 준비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대학생분들이라든가 혹은 아니면 그 지금 주니어로서 이제 성장을 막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공감을 하거나 그분들을 조금 뭐 위로 아닌 위로를 할 수 있는 세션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네, 제가 나가서 그분들한테 라떼는 말이야, 음, 뭐, 그, 아프니까 청춘이지, 뭐 이런 얘기를 <laughs> 하면, 네, 호응도 못 받을 것 같고, 사실 그건 의미도 없을 것 같아서, 같이 공감하실 수 있는 주니어분들이 함께하는 얘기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성장할 수 있는 얘기, 혹은 뭐, 단편적으로 취업할 수 있는 얘기, 이런 것들을 좀 하면 좋겠다라고, 네, 생각을 해서, 그런 부분으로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는, 네, 그분들에 대해서 위로를 드릴 수 있는 이런 세션을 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세션 진행자분들이 주니어시거나 대학생이시거나 뭐 그런 분, 그런 분들이 있고요. 그리고 네, 그것만 하면 사실 약간 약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먼 미래에는 어떤 사람이 되면 좋을까라는 세션을 좀 하나 했는데, 네, 넷플릭스의 성민님이 그 부분을 좀 도와주시기로 했습니다. 이 부분을 통해서 네, 지금 되게 많은 테크 세션들, 뭐 그런 세션들에서 먼 미래를 바라본다면 현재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야. 현재 내가 잘하고 있고, 현재 내가 가는 길이 충분할 것 같아. 그리고 올해 한 해 잘 보냈고, 내년에 잘 해야겠다. 이런 위로, 그리고 근시일 내에 나의 로드맵 이런 걸 세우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네, 그러면 세션을 등록하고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